자, 배동성의 정신 차려. 파크골프 삼 타 치기. 자, 세 번째 이야기, 박송아를 이겨라! <laughs> 박송아가 어떤 분이냐? 양평의 챔피언. 가장 많은 이 구장에서 우승을 많이 차지한 프로님이십니다.
네.
네. 아, 지난주에는 배동성이한테 약간 발렸다.
그러게 이게 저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데 조금 샷이 잘 안 되고 이제 그게 숙달이 되면 잘 되겠지.
네네. 네. 이제 조금 이제 카메라하고 좀 친해지셨잖아요. 감독님들하고 굉장히 친하시던데.
네네네. 네네네.
네. 커피도 주고받고.
네네.
네. 이제 C코스. 자, 씨 오는 파포 팔십오 미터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작부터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요 홀에서 삼 타를 치고 하면 이 C코스가 쉽게 풀리는데 여기서 뭐 사 타 이상을 하면 약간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시작이 좀 좋아야지 C코스는 원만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이제 휘어지는 코스인데 직선으로 세게 치면은 또 오버되고 이걸 띄우자니 너무 많이 띄워야 되고, 야, 이거 어려운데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지금 빵카 옆선상까지만 간다고 생각하셔야지 욕심을 부리면 좌측 오비 또 우측 러프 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요런 사 타로 가는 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 딱 좋습니다.
와, 이거 어렵습니다. 자, 네네. 자, 파포지만 욕심내지 말고 파포에 마무리한다. 그러면 욕심 없이 three on one putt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하고 출발할까요?
네네.
네. 정신차려 삼 타치기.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Good shot. 좋아. 좋아. 넘어가자. 좋아, 쳐! 박송아를 이겨라.
세상입니다.
아, 최상으로 쳤습니다. 첫 홀부터. 화이팅, 화이팅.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자, 오른쪽이 살짝 높네요. 고개 들지 말고 이 타에 마무리하게끔 작전대로 성공!
으쌰, 들어간다. 아우, 나이스.
오! C코스에 이 홀을 삼 타로 마무리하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잘 풀린다는 얘기죠. 네. 삼 타 마무리! 아싸!
나이스.
<laughs>
아우, 이렇게 어렵습니다, 요 그린이.
아, 박송아를 이겨라. 오늘 또 카메라 울렁증이 아직 있습니다, 우리 형님. 나이스.
사 타로 마무리야.
사 타 마무리. 아싸, 박송아를 이겨라.
이야, 이거 뭐, 코스 공략 가르쳐주고 너무 잘 치네.
<laughs> C 두 번째 코스는 파포 구십칠 미터입니다. 자, 이 홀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는 홀 같아요.
그러죠. 예.
네.
요건 저 멀리 보이는 의자를 보고 한 팔십 정도 치면 됩니다.
음, 팔십 정도. 그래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어프로치로 붙인다.
네.
이런 마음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shot. 오, 다 올라왔다, 이거.
이 코스 공략을 너무 잘 가르쳐 준 것 같은데. <laughs> 이야, 저렇게 치기가 힘든데.
그쵸?
음.
아니, 알려줘도 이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올라가면 예술, 올라가면 예술. 아, 짧았다. 지금 맨땅도 있고 풀도 있고 또 올라가면 매트리스고 해서 거리감만 딱 생각하시고 짧지만 않게 붙는다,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이야, 이거 미치겠습니다.
이 타! 이 타! 와, 첫 홀 버디에 이 번 홀에 이글에. 아, 이거 우리 박챔프님
큰일 났습니다. <laughs>
박송아를 이겨라. 이거 성공 같습니다. 이거 나이스.
삼 타. 야, 여기 이 타는 무척 큰 겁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laughs> 자, 박송아를 이겨라. 양평 파크골프장의 챔피언. 네, 두 홀을. 아, 하, 이거 뭐 자랑이 아니라 이거 뭐 정말 자랑 안 할 수가 없네.
아주 기가 살았습니다. <laughs>
자, 삼 번 코스 이제 공략해 보겠습니다. 파쓰리 육십 미터입니다. 네.
예, 요거는 육십을 다 치면 뒤로 넘어갈 것 같고 한 오십 정도 딱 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오십. 제가 항상 여기서 홀인원이 뭐 나온, 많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홀인원 하려다가 항상 뒤로 오비 났던 기억이 있어요.
응. 응. 맞습니다. 붙이, 그린에 올라가면 뒤로 넘어갈 확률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짧게 오십 미터만 네.
네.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씨 삼십은 딱 핀 보면 되나요?
아닙니다. 여기는 우측 일 미터 정도 보면 됩니다.
아, 우측. 알겠습니다.
예, 약하면 좌측으로 흐릅니다.
한번 보이시죠?
네.
번 홀 그린이 뒤쪽이 오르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 있게 쳐도 될 것 같은데요. 어떤 티샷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아, 나이스. 홀인원, 홀인원.
아니, 아니, 올라가기 커, 저기.
나이스.
예.
그런 깊은 뜻이.
홀인원 갑니까? 홀인원 갑니까? 아, 거리감 좋지 않습니까?
고개 러프입니다, 조금. 네, 좋습니다.
지금?
아주 딱입니다.
네.
약간 튀었습니다.
아, 핸, 오른쪽으로 봤는데 오른쪽이 없네요.
우측으로 밀었습니다. 어.
삼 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타 마무리.
나이스.
아, 바로 봤어야 돼. 아, 아깝습니다.
아, 약합니다.
아, 맞네.
많습니다. 네, 삼 타입니다.
아, 벤치에 있으니까 형님 잠깐 앉아서 예, 쉬시죠.
그래요. 물도 좀 마시고.
물도 좀 마시고. 네. 세월 돌아봤는데 아웃 실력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주 이제 삼 주째 딱 쳐보니까 많이 좋아졌죠?
어우, 정교합니다. 점점 정교해지는. 예.
이제 강력한 라이벌이 나왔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
큰일 났습니다. 이거 돌면 죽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배동성의 정신 차려 파크골프 삼 타치기. 자, 여기에 들어오시면 여러분 실력이 팍팍 느시니까 여러분 꼭 들어오셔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C코스 사 번 홀 파파이브 가장 긴 홀입니다.
네.
백사십구 미터, 백오십 미터인데 이거는 뭐 근데 지를 수가 없는 홀이에요.
그런간 dogleg 홀인데 대부분 남자분들은 여기서 세컨 오비를 많이 냅니다.
네네. 네.
예, 세컨이 길다 보니까.
세카네.
근데 이제 여자분들은 이 홀을 최대의 난제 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난제홀이다.
예.
근데 형님 같은 경우는 가훈이 세컨 오비 내지 말자, 뭐 이렇게 뭐 얘기가 있다던데, 가훈이
예. 우리는 그거는 파크 골프 치면서 세컨 오비는 치명적입니다. 세컨 오비 내지 말자.
치명적이다. 오비 내 가훈.
치고 나서 후회하지 말자.
하, 저도 앞으로는 가훈을 바꾸겠습니다.
이런 생각입니다.
가훈이 늘 푸른 소나무였는데 앞으로 세컨 오비 금지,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가훈. <laughs> 출발! 야, 나이스. 절대 오른쪽 가면 안 돼. 오른쪽 가면 안 되고
좌측이 낫습니다. 하여튼 나무 나무 사이 보고,
좌측이. 오!
아, 이거 싫습니다.
어휴.
본인이 우측으로 가면 안 된다고 해놓고
항상 이 나무 맞추거나 우측으로 가서 오비 나더라니까, 이거.
이 우측 러프로 가면은 lay up을 또 해야 되는데 lay up 하다가 한 번에 못 빠져올 확률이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려움을 처음은 안 되니까는 짧더라도 이쪽으로, 예, 항상.
와. 네. 이쪽으로, 왼쪽으로. 음, 십 미터만 친다라는 느낌으로 툭 찍어 쳐야 됩니다, 이거는. 툭, 툭, 이렇게. 네.
어우, 잘했어.
네네.
어우, 잘 쳤어요. 잘 쳤어.
오십 미터만 친다는 느낌으로. Good shot. 자, 기가 막힙니다. 아, 나이스. 최대한 욕심내지 말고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자,
오, 셌네. 아, 아까비.
오타. 오, 조금 내리막이라 세다.
아, 박송아를 이겨라. 이 홀은 틀렸습니다. 오. 아, 여러분 망했습니다. 아, 저승사자한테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 죽다 살았습니다. <laughs> 이제 씨 오 번, 네, 파쓰리 오십육 미터. 요거는 좀 쉬워 보입니다.
쉬워 보이는데 여기 난이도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도요?
예. 그래서 여기에 우측 오비말도 무조건 넘어가면 오비입니다.
네네. 아, 백 퍼센트 오비다.
예, 그쪽은 이제 저, 저 잔디가 없으니까 골로 가면 공략은 좌측 오비말뚝을 보고 해야 됩니다.
가면 없다 생각하고. 음. 아, 핀 바로 옆에 있는 좌측 오비 말뚝.
예, 좌측 오비말뚝.
방향이 홀인원각인데요.
네네, 네네, 그쪽으로.
거의 오십. 아, 좋습니다. 그린 상태가 이 볼록 튀어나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붙인다 생각을 해.
그래야 되겠네요.
예. 객기 부리면 안 됩니다.
객기 부리면,
객기 부리면 안 됩니다.
객기 부리면 안 되고 붙인다라는 마음으로.
예, 이렇게 갖다 붙인다 생각을 해야지.
예. 절대 객기 부리지 마시고 그 넘어가서 자연스럽게 붙게 성공! 아, 정 피디님 사랑합니다. 나이스. 사, 씨 육 번 팔십오 미터 파포네요.
네네.
네.
요것도 독일의 홀인데 여기 만만히 보다가는 타수를 잃을 홀입니다.
오, 그러니까요.
그런데 우측 오비 조심해야 되고, 또 우측 무서워서 좌측으로 치다 보면 나무 쪽으로 가면 러프로 가기 때문에 더 고생합니다.
네. 네. 하,
육십 정도만 치면 됩니다.
육십 정도.
네네.
좋습니다. 저게 백 점 만점에 백 점 같은데요? 육십 미터. 툭 쳐서 육십 미터. 잘 친다, 배동성이 잘 친다. 아, 박송아를 이겨라. 삼 탄. <laughs> 바로 옆에 왼쪽이 언덕이 있고 한데 그거가 영향이 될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요거는 바로 보고 쳐야, 핀을 보고 바로 쳐야 되는데 아무래도 우측에서 그린 올라오면 좌측으로 흐릅니다.
바로. 네. 힘을 주면 안 되고요. 아크 크기로만, 아크 크기로만 셌습니다. 이야, 잔디가 잘 구르네요.
Good shot.
약합니다.
아, 약하네요.
좌측 더 봐야 됩니다.
오, 그래요?
네, 삼십 센티미터 봐야 돼, 삼십 센티미터.
그러게요.
네.
와.
거기까지만 싹 굴리세요. 앞에까지만. 안 됩니다.
아, 그러네요. 와, 우리 눈으로 보는 거하고 진짜 경험하고는 다르네요. 야, 여러분. 씨 육 번 오면은 확실히 왼쪽이 높고 반대편에서 올 때는 오른쪽이 높다라는 거.
이렇게 가야 됩니다. 삼 타입니다.
아. 자, 씨 세븐 파쓰리 오십이 미터. 여기가 홀인원이 가장 많이 나온 홀 아닌가요?
그렇다고 홀이 많이 나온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육안으로 봤을 때 제일 쉽다고 생각하는 홀입니다.
음. 쉽다고 생각하는.
예.
네. 일단 딴 데보다 페어가 좀 넓어 보이고 또 좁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가깝고 그래서.
네네. 가깝고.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바로 그냥 핀으로 공략하면 될까요?
요건 저, 네, 한 오십 미터 정도 보고 좌측 일 미터 정도 보면 됩니다.
네. 좌측 일 미터.
네네.
씨 세븐은 핀보다 좌측 일 미터, 오십 미터입니다.
칠 번 홀입니다. 홀인원이 많이 나오는 홀이고요. 대체적으로 평평합니다. 여기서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하겠죠.
대박. Good shot. 아마 이제 파크를 치신 분들은 다 알지만 여기는 이제 매트가 좀 넓어서 벗어나질 않은데 어떤 데 가면 이제 배, 매트가 좀 좁아요. 그럼 자기가 공략한다고 매트 밖에 나가서 이렇게 티샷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벌타입니다. 투벌타. 내 신체가 벗어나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항상 매트 안에서 우리 양평이 잘 돼 있는 거가 매트가 상당히 딴 데에 비해서 넓어요. 그래서 벗어날 일이 없지만 딴 데 가시면은 벗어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미터.
아, good shot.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박프로님이 저하고 같이 이제 경기도 이번에 연예인 골프대회에 대표 선수로 뽑히셔서 네, 같이 이제 출전합니다.
네. 네,
아, 그 뭐 이상한 거 맞아서. 참 이, 이게 이 파크 골프의 묘미예요. 잘 가다가 지금 이 잔디 높은 데하고 맨 땅하고 스쳐 지나가면서 속도도 줄면서 왼쪽으로 휘었어요. 요게 이 파크 골프의 묘미입니다. 이것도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잘 쳤어요. 기가 막히게 쳤어요. 근데 풀이 없는
예, 요런 데 들어가 있으면 이게 튈 수가 있습니다.
요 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네.
요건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오, 좋습니다.
예, 예, 요 경험.
형님. 네네. 아, 네네. 박프로님.
요거는 어드레스 했을 때 그냥 지금 이게 튀어서 딴 데로 바뀝니다.
네. 그렇죠.
요건 어드레스 할 때 헤드를 약간 듭니다.
네.
어깨 전체를.
네.
그래서 땅을 스치지 않게 우회를 밀어줍니다.
네. 오, 그래요?
네.
난 지금 더 밑을 치려고 그랬는데.
아닙니다. 그럼 튀어서 안 돼요. 한번 해보세요.
아, 머리를 쳐라.
네, 들고.
그러면 방향은 똑같이.
네, 똑같이.
Good shot.
이거죠!
어이, good shot.
이거죠! 여러분. <laughs> 와.
앞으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응.
아니, 저 박프로님, 우리만 알고 있어야 돼. 우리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알려줘야 돼?
그거 안 됩니다. 네, 그러면.
박프로님이 깨우치신 거죠?
그렇죠. 이게 그린 주변에 맨땅도 많고 호, 홈도 많습니다.
네. 많아요, 이거.
거기서 그냥 무리하게 치다는 우측 좌측 막 갑니다. 그러니까 이 깊이, 이 깊이면은 공을 치면 이게 튑니다.
엄청난 거죠? 네.
튀어.
튀죠.
근데 이게 우회를 하면 이게 롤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 네, 네, 오시로 민다.
쉽게 당구에 우리가 옷이 하, 밀어치기.
오시로. 그렇죠. 예, 예. 네, 그겁니다. 근데 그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아,
그냥 치는 것도 되는 게. 네.
사랑합니다, 박프로님.
<laughs>
좋은 꿀팁. 드디어 이제 씨 팔, 네, 오, 좀 그렇네요. 네, 네, C코스 팔 번 파포 칠십팔 미터입니다.
십팔. 그냥 한 칠십 정도를 정확히 쳐줘야 되는데, 빵카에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제일 좋은데, 요 좌측에 나무가 장애물이 있습니다.
네.
그거 우측 일 미터 정도로 지나가면 제일 좋습니다.
아, 핀 앞에 벙커가 있지만, 네, C홀 팔 번에 오면, C코스 팔 번에 오면 반드시 벙커 오른쪽 끝선으로 넘어가게끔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벙커 선상까지 지나갔습니다.
한번 보이시죠? 네.
그 여기가 이 티박스를 최대한 이용하려면 우측 끝에다 놔야 됩니다.
아, 꼭 여기다가 놓지 않아도,
좌측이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놓으면 각이 저기 점피도 있는데 우측으로 가기 때문에 오비 확률이 있습니다.
음, 나무를 피해서 치려면 최대한 우측 끝에서 쳐야.
네, 이 우측으로. 네네, 티박스를 활용하는 겁니다.
아, 이것도 꿀팁이네요.
이걸 모르고 여기다 놓치면 다 우측으로 가서 오비 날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건 최대한 각을 우측으로 가서 핀을 보고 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예, 예.
확실히. 오, 여기다 놔야지. 나도 똑같이. 칠십 미터.
좋습니다. 여기 이제 치면은 우측으로 좋으니까 되겠네.
칠십 미터 stop. Stop, stop, stop.
어머머머머머.
아.
나가버렸어요. 오비네요.
오비.
오비!
오케이. 아, 욕심이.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네요.
칠십만 쳐야 되는데 이번에 임팩트가 조금 강해서.
하, 임팩트가 조금 셌어, 이번에.
요게 이제 저
자, 벙커 지나갈 때는 이거 어떻게 쳐야 되는지 좀 요령 좀 알려주세요.
이게 이제 좀 초보거나 좀 저걸 때 이게 겁을 내서 힘을 많이 준다든가 찍어 친다든가 이러기 때문에 공이 부드럽게 오시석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공을 오른쪽 발 앞에다 놓고 채를 조금 열은 듯하게 해갖고 이렇게 쳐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부드럽게.
아.
왼발 앞에다 놓고 정확히 어깨로 갖다 헤드가 밀고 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네. 어.
앞으로 임팩트를 때리지 말고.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기가 막힙니다. 오케이. 절대 다듬으면 안 됩니다.
야!
헤드를. 그러면
이야, 여러분.
여기에 턱을 맞고 다른 데로
파크 골프가요, 이렇게 알고 치니까 너무 쉽습니다. 정신 차려! 삼타치기 성공! 아, 까비.
갑니다.
자, 홀컵을 지나왔을 때 이때 공략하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사람이 일단 오비가 나면은 이게 사 타째 아닙니까?
네. 네네. 네.
그러면 이게 홀컵을 지나오면 그린 들어오면 무조건 이 순결이 아니고 역결입니다.
잔디가 역결이.
그 여기서는 평상시처럼 치면 반밖에 안 갑니다.
아,
그러니까 임팩트가 좋든지 방향이 좋든지 좀 임팩트를 강하게 하든지 평상시부터 이 미터는 더 봐야 된다는 생각인데 어떻게 임팩트가 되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네요. 네. 더 세게 치던지. 네.
근데 역결이라는 것만 알고 치시면 됩니다.
역결이.
예.
만약에 박프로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어떻게 공략을 하십니까? 여기서. 네네.
저는 그린 앞에 일 미터 보고 거기까지 공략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린 앞에 띠 있는 데까지 쭉 밀어버린다.
예. 일 미터 저 띠 있는데 그러니까 쭉 밀어줘야 됩니다. 그렇지요. 그 정도 쳐줘야 됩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야,
아니, 말을 너무 잘 듣는데.
알려주면 알려준 대로 그냥 스펀지네요, 스펀지. 아, 배스펀지. 자, 자기야, 나 이번 영어 이름을 스펀지로 해주세요. 스펀지. <laughs> 자, 여러분, 오비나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요렇게 잘 갖다 붙여 놓으시면은 오타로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공만 보는 거야, 그냥. 누가 저 고개 드세요 할 때까지 그냥. 자, 이번 동영상의 이제 마지막 코스입니다.
예.
씨 구 번인데 우리 박송아 프로님이 정말 양평에서 가장 많이 우승한 이유, 나만의 비기가 있다. 네.
그 비기라기보다도 이제 기본적인 건데, 그, 예, 그걸 모르고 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기본인가요? 네네.
그리고 기본이 이제 이게 티샷이랑 어프로치랑 퍼터랑 공과의 거리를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 기본이 뭐가 있을까요? 네. 아.
근데 그걸 모르고 티샷처럼 어프로치도 하고 퍼터도 티샷만큼 놓고 하고 그러면 절대로 홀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아니, 진짜 우리 박프로님 말씀 맞는 게 뭐냐면, 진짜 그 이렇게 치시고요.
예. 예.
어프로치도 이렇게 치시고요.
예.
퍼터도 이렇게 치시던데 이거 아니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예, 예.
파크 골프를 잘 치고 싶으신 배동성의 정차려 삼타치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잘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주시죠.
몸에서 이 팔은 삼각형이 되고 티샷 할 때는 몸이랑 거리가 조금 이 떨어지게 하고 어프로치는 좀 약간 가까이 오고 퍼터는 이 시계불알처럼 이 진자 운동을 해야 됩니다.
떨어지게. 네. 아, 중간 쪽 가까이 오고. 아, 여기서 포인트.
근데 뭐, 예.
굉장히 좋은 꿀팁. 시계불알.
네네.
<laughs> 금방 와닿았어요.
불알이 일정해야 됩니다.
<laughs> 하루 종일 똑딱똑딱 하고 있잖아.
안 됩니다. 아, 예, 예.
요거 요대로.
그렇죠.
아, 그러네요.
대신 움직일 때 손목을 쓰면 안 됩니다.
음, 절대 안 까먹겠습니다. 네.
어깨로 왔다 갔다 합니다.
어깨로.
머리 움직이지 않고
아, 그거. 티샷은 약간 멀리.
조금 멀리. 어.
그 다음 어프로치는 좀 가깝게, 퍼터는 눈 밑에.
저는 눈 밑에.
근데 대신 손목 쓰지 마시고 어깨로, 어깨로.
네. 어깨로 왔다 갔다 합니다. 어, 맞습니다. 그 기본만 안 잊어버리면 오비 없습니다.
아, 정말 꿀팁 중에 꿀팁.
네. 네.
정말 고맙습니다.
거리감도 좋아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홀 씨 구 번 홀 파쓰리 오십오 미터 공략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핀을 바로 보고 저 핀을 지나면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오비 가능성이 있는데 오십 미터만 치면 됩니다.
아, 네. 네. 오십 미터만.
네.
네.
핀을 바로 보고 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와, 홀인 나와라, 홀인원 나와라. 자, 홀인, 홀인원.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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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괜찮아요.
오!
아, 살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십 미터. 가자, 가자, 가자.
조금 약해. 오 미터 이상 약합니다.
그래도 양쪽 벗어나질 않네요.
그래, 그래야죠.
네, 네, 네.
이게 사람이 뒤로 오비나는 건 용서가 됩니다.
네. 그렇죠.
그건 거리를 맞추면 됩니다.
맞아.
좌측 좀 삐뚤어 가는 거는 용서가 안 돼요.
아, 용서가 안 되지. 이거는 뭐, 네. 구멍에 이렇게 파여 있을 때 살짝 들고 대가리만 까지만 또 뭐예요? 퍼터는 네, 시계불알.
회전시계.
시계불알을 잊지 <laughs> 마시고 꼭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손목 쓰지 마시고. 네. 손목 쓰지 마시고. 아, 좀 약했습니다.
아, 네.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자연스럽게 탈출하는 거 어, 보여드렸죠? 나이스! 박챔프님 역시.
나이스!
아, 나이스 파.
배동성의 정신차려 파크골프 삼 타 치기. 자, 우리 박송아 프로님과 세 번째 이야기. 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하여튼 어려운 거 잘 넘기고 하루 잘 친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우리 박 프로님이 가지고 계신 그 내면 속에 있는 비기들, 그 몇 가지를 제 걸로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아마 이 방송 보시는 우리 파크골프 매니아 여러분들도 방송 보자마자 바로 당장 파크골프장 가서 치고 싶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요번 주에 한 멘트랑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하면 더 잘 칠 수 있는 파크 골프를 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팁을 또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이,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여러분 기대하시면 우리 박송아 프로님과 함께 또 몇 가지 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정신 차려 삼타치기 화이팅으로 끝날까요?
네.
자, 정신 차려 삼타치기 화이팅!
화이팅!